저는 한국에서 사촌 동생이 와가지고 지금 엘에이 시작했습니다. 생각보다 은지가 빨리 나왔어요. 은지야! <laughs>
아, 언니가 아니야.
한 발짝 늦었네. 나는 시간이 맞을 줄 알았어.
아니, 언니 내가 뭔가 되게 좋게 빨리빨리 끝난 것 같아.
아이고, 은지 아주 바리바리 싸왔구나.
아주 아주 열심히 쌌지?
<laughs> 우리, 우리 여길로 들어가자.
어디, 어디로 가면 돼?
여기, 여기, 어.
여기로?
여기 엘베이치 왼쪽에? 이렇게. 은지야, welcome to 엘에이.
와! <laughs>
<laughs> 어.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그지? 얘를 눕힐까? 이렇게?
오케이.
이거를 그 위에 올릴 수 있을까? 있다, 없다.
응, 될 것 같아.
야, 잠시만.
어떻게 올려? 이렇게.
아,
그래도 하나가 그냥 존나 싫다.
카메라 결국 못 보는 거야. 언니 이거 다 칠까?
여기다가 하자.
다 칠까? 옆으로 좀 더. 아니, 얘 빼. 완전 애기야, 언니, 완전.
저희는 지금 베니스 커널에 왔어요. 근데 저번에 왔을 때보다 물이 없는 것 같아.
와, 유튜브.
<laughs> 님, 저 놀리세요?
아닌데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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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다람쥐라고.
뭐야? 야, 우와, 야, 너 진짜 크다.
원래 도망가야 되는데 왜 도망가지 않지?
야, 너 왜 도망 안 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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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왜 가까이 오니?
야, 와, 나 럭키 은키잖아. 안녕.
야, 찍을 거면 제대로 찍어.
Come on, come on.
야, 찍을 거면 제대로 찍으라고.
야, 와, come on. 응? Hey, come on.
야, 이 정도면은 거의 증명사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은지야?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제 손가락을 볼 수 있다고.
와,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어이, 가셨네.
갔어, 갔어. 아, 그렇게 갔습니다.
와, 언니, 나 flirting 당했다.
좋은 구경이었다. <laughs> 밀당 고수.
<laughs> 다람쥐한테 다람쥐한테 flirting 당했다.
밀당 고수야. <laughs> 저희는 여기 베니스 비치 왔는데 여기 예전에 빵집이 유명하다고 그래갖고 마크해놓은 데인데 여기 빵 하나 사서 은지랑 나눠 먹으려고요. 어, 은지야, 너가 좋아할 것 같아. Grocery shop이야. 응, 복숭아 냄새 좋다.
뭔가 여기 유기농 엄청 많다. 어차피 언니네 가면 핀 하나 정도 있겠지 해가지고 한국에서 핀도 안 갖고 왔잖아. 양아치 같아.
뭐 한다고?
<laughs> 그니까 언니 알지?
어. 저희는 지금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사람이 많지만 그래도 유명하니까 사람이 많겠죠? 여기 무슨 토닉 들어간 커피가 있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라임라이트 하나 시키고, 여기 콩이 옛날에 좀 쉬었던 것 같아가지고 라떼 하나 시켰습니다. 여기는 신기한 게 이 라떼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저 탭에서 뽑아요. 뻥 안 치고 이제까지 내가 먹어봤던 커피 중 최악이야.
아니 이거 넣어볼까?
<laughs> 아니, 그걸로 소생이 될 것 같지 않은 맛이야.
한약에다 원래 꿀 발라 먹는 것처럼 괜찮을.
근데 진짜 한약 맛나.
진짜 한약 맛나. 아, 그, 그 편의점에 파는 쌍화탕 맛 나.
으,
그걸 차갑게 먹는 맛이야. 그 옆에 강아지 너무 귀여워.
어. 개똥맛 커피.
나는 진짜 언니 아니.
은지야, 오늘은 너가 영어 담당해줘, 알았지?
어? 그래.
<laughs> 영어 마을 왔잖아.
어, 그럼 그럼. 자, 이제 우리 한인타운 가자.
걱정 마. <laughs>
야, 그 키싱부스에서 어, 너 이거!
어? 은지야, 미국 같아?
어, 언니 미국 같아. 그 약간
다음 행선지는 베버리 힐스, 그리고 그레이스톤 갔다가 그리고 그 다음 행선지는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.
네? 네? 좋아요.
우리 차
나 이거 있는 거, 이거 있는 거 며칠 전에 얼마 안 눌렀어요.
김은지의 첫 주유. 눌렀어?
안 들어가는 거 같아?
어이? 안 들어가고 있어. 왜 안 들어가지?
왜?
Begin feeling now.
왜? 근데 왜 안 돼?
어.
네?
꾹 누른 다음에 해야 돼.
근데 왜 아까는 안 됐지?
꾹 안 눌러서?
막,
가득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서비스로 더 넣어드릴게요.
저희는 지금 베버리 가다가 중간에 은지가 치폴레 먹고 싶다 그래갖고 치폴레 왔어요. 요번에 치킨 새로 나와가지고 새로 나온 치킨이랑 카니타스 그 두 개 넣었어요. 가격은 과카몰리랑 소다 해가지고 십구 점 일일입니다. 은지 요번엔 브이로그 해줄 거야 정말로?
아, 진짜.
<laughs> 해줄 거야?
내가 지금 베트남 마지막 편이 일 년 뒤 곧 다가오고 있긴 한데.
<laughs> 그럼 이 년 뒤에 볼 수 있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자, 우리 다음 행선지로 이동해보자.
다음 행선지는?
매그놀리아 푸딩 사러 갔다 올까?
아!
거기 갔다가 그로브 가자.
언니 마켓, 어. 그로브 옆에 또 그거 있, 또 마켓 있지. 또 이어졌던 것 같은데.
응. 무슨 farmers market 있고 또 거기 뭐 있어. 무슨 월드 머시갱 있고.
맨날 사고.
이 코스 은혜 언니 왔었을 때도 똑같이 왔던 코스야.
아, 그래?
<laughs>
아주 좋아.
어? 원래 바나나 케이크만 유명했는데 딸기도 나왔다.
그러면 우리 저 두 개 사자.
조그만 거 하나하나 살까?
그래. 완전 good.
저희는 딸기 하나랑 바나나 하나 샀어요.
와우. 맛있겠군.
<laughs> 영원 점령.
여기 다들 유튜버들 뿐이구만. 다들 카메라만 드는 거야.
엄마한테, 엄마 아빠한테 안녕하세요 안 해?
엄마 아빠한테 딸롱 방구 이렇게 하면 되지.
어.
이거 갖고 갈까?
그래, 잘 도착.
오! 우와! 좋은데? 우와! 우와, 좋다.